자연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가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많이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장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산수화를 택하는 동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실경산수화를 하는 소단 김귀인입니다. 자연이 주는 어떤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삼백 년 된 그 소나무는 구불구불해요. 그 얼마만큼 그 고통을 갖고 있었는가. 그래서 저는 그 자연의 그 곡선, 그런 소나무가 너무 아름다워요. 예술적인 걸로는 굉장한 자연미를 갖고 있는 거지. 저런 애들보다 얘가. 그리고 여-, 옆에 곧잖아. 근데 여기는 이렇게 구불구불하잖아. 나는 이런 곡을 가진 애들을 더 사랑해. 억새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초인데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얘네들이 꺾어지질 않아. 자연에서 얻는 그 순리 이런 거를 잘 자기가 소화해내고 있는 그 모습이 좋고, 파도, 폭포 이런 것들 제 나름대로 그거를 해석을 해서 나의 통찰력과 그 미적 감각으로 그려내고 있어요. 우리나라에 순지가 있는데 그게 재료가 닭지예요. 닭으로 만든 순지는 오백 년 정도를 간다고 그래요. 닭으로 만든 순지와 화선지를 주로 많이 사용하고, 거기다 그리는 이제 재료 먹 있잖아요. 그 하얀 화선지에 그 먹을 갖다 딱 쓸 때 그거는 정말 짜릿한 그 느낌, 그런 것이 나에게는 쾌감을 불러일으켰고, 사계절을 표시할 때 먹만 가지고 하기에는 봄, 여름, 가을 다 다르잖아, 색깔들이. 그럴 때만 채색을 써요. 옛 철학인들이 자연으로 돌아가라 이런 이야기를 했던 책을 읽-, 읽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왜 그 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했을까? 자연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것은 사계절의 그 변화가 얼마나 아름답고 또 변화무쌍하게 하는지, 우리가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많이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장르인 것 같아요. 여기는 동두천이 자랑하는 소요산이에요. 비가 온다든가 그러면 그 다음 날이면은 이 계곡이 굉장히 물이 많이 내려와요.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얼마만큼 폭포가 내려오는가 그런 걸 보고 싶어서 그런 날을 택해서 주로 와요. 자연의 숨결, 계곡의 물소리, 또 새들의 지저김 이런 것들이 인위적인 게 아니잖아요. 정말 나를 힐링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역시 실경산수화는 자연이니까 그런 거를 영감으로 생각을 해서 나의 작품으로 옮겨보는 거죠. 그래서 자연은 참 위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상명대를 선택한 이유가 청전 이상범 선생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화가가 있죠. 육 대 화가 중에 제일 가는 그 화백님의 그 아드님이신 지호 이건걸 선생님이 거기 교수님이더라고요. 실경산수를 하는데 정수를 배우겠다. 한국 실경산수화의 기본을 익혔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괴짜소리라는 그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. 학교 강의를 하던 도중에 쉰 살에 중국에 유학을 갔어요. 일 년 동안. 황산이나 어느 동굴을 갔는데 그 동굴에서 그 폭포가 막 쏟아지는 것을 보면서 야, 이게 자연이구나. 어떤 소소한 감정이 아니라 이건 거대한 예술품을 보고 온, 참 그런 것에서 많은 감동을 받고 왔어요. 작품을 할 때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. 고통이 안 따르고 무슨 큰 결과가 있겠어요. 제가 지금 오십이 년을 그림을 그리면서도 아, 이것이 참 꼭 마음에 든다 이런 작품이 별로 없어요. 요번에도 소요산에 꽃이 얼마나 폈을까 하고서 갔어요. 진달래가 막 피어 있는데 야, 이 추운 겨울에 니네들은 어떻게 나왔니 하는 그 새삼스러운 생명력, 정말 눈이 시리도록 정말 아름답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 자연 이상의 어떤 예술품은 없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흉내내는 그림들이지 저걸 내가 어떻게 표현하지 하는 그 감탄, 그런 것들이 참 많아요. 저희 산수화를 그리는 사람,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거기에 굉장히 깊숙이 빨려 들어가요. 그래서 그 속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내 표현을 하기 때문에 제 그림을 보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기를 느낀다고 그래요. 가볍게 그리지 않는다는 거겠죠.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표현을 더 열심히 화폭에 담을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실경산수화가의 작가이고 싶습니다.